네, 반갑습니다. 강교수입니다. 오늘은 삼현. 요즘 시장에서 조용한데 이상한 종목입니다. 뉴스는 계속 나오고 미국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 주가는 아직 크게 안 움직였죠. 이거 진짜 뭔가 있는 거 아닌가? 혹시 나만 모르고 있는 정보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속으로 제발 이번 한 번만 제대로 갔으면 좋겠다, 이 마음까지 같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지금 삼현은 그냥 기대만 남은 종목이 아닙니다. 최근 한 달 동안에 이 미국 빅테크 쪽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핵심 부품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삼현의 이름이 동시에 언급되기 시작했었고, 이제 수주, 수주 임박이라는 이 말도 계속해서 겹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죠. 이 재료가 먼저 쌓였는데 주가는 아직이다. 이 구간이 나중에 돌아보면 항상 그때 왜 안 봤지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물론 또 불안하죠. 또 말만 나오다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시장은 늘 같은 구조로 움직입니다. 큰 움직임은 이 재료가 완전히 공개된 뒤가 아니라 겹치기 시작할 때부터 나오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지금 삼현에서 드디어 움직인다라는 말이 나오는지, 이 미국 수주가 왜 트리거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어떤 기준으로 봐야 하는 종목인지 강교수 기준으로 핵심만 정리해보겠습니다. 막연히 기대하는 영상이 아니라 보고 나면 판단의 기준이 생기는 영상, 지금부터 본론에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 강교수가 급등주를 찾아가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현을 볼 때 가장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건 이 종목이 왜 최근 들어 유독 조용한데 계속 언급되고 있느냐입니다. 보통 이 시장에서 이름이 오르내리는 종목은 주가가 먼저 반응하고 그 다음에 뉴스가 붙습니다. 그런데 삼현은 지금 정반대예요. 뉴스, 이슈, 이야기들은 계속해서 쌓이고 있는데 주가는 아직 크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면서도 동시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데 왜 안 가지? 혹시 나만 모르는 게 있는 거 아니야? 이 질문이 나오는 종목들은 대부분 두 가지 중 하나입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는 종목이거나 아직 시장이 확신을 못한 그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의 삼현 흐름을 보면 투자 쪽에 훨씬 가깝죠. 최근 삼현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키워드가 뭘까요? 바로 미국이죠. 정확히 말하면 미국 쪽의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핵심 구동 부품 이야기입니다. 이 휴머노이드 로봇은 이제 개념 단계는 지났고 글로벌 빅테크들이 누가 먼저 양산 구조를 만드느냐를 놓고 실제 경쟁에 들어간 영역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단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몸을 움직이는 하드웨어입니다. 관절이 얼마나 정교하게 움직이느냐, 모터와 감속기, 제어기가 얼마나 안정적이냐, 이게 결국 로봇의 성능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 구동부의 영역은 아무 회사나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그 시장이 아니죠. 삼현이 최근 다시 언급되기 시작한 이유도 바로 이 구동부 쪽에서 이미 검증된 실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로봇 관련주로 묶이는 게 아니라 실제 로봇이 움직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부품을 만드는 회사라는 점에서 이 시장 안쪽에서 다시 보기 시작한 거죠. 최근 한 달 사이 삼현과 관련해서 미국 빅테크 기업과 수주가 임박했다라는 이야기가 여러 경로를 통해서 동시에 흘러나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한 군데에서만 나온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이죠. 이럴 때 제가 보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나의 루트에서만 나오는 이야기는 그냥 소문일 가능성이 높죠. 그런데 서로 다른 방향에서 같은 이야기가 겹치기 시작하면 그때는 시장이 미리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아직 공시가 안 나왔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말을 할 수 없지만 시장은 늘 확정된 사실뿐만 아니라 확정될 가능성에 먼저 반응을 합니다. 지금 삼현은 그 가능성의 단순 기대가 아니라 이 구조적으로 설명까지 이어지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삼현은 로봇뿐만 아니라 이 모빌리티, 방산, 미래 이동수단까지 구동기술을 확장해온 회사입니다. 최근에는 인도 쪽 이브이 부품 공장을 설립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글로벌 생산 기반 확대 흐름도 함께 나오고 있죠. 이걸 하나하나 따로 보면 이야기는 좋은데 당장에 실적이 나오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 최근 분기 실적만 보면 영업 적자 전환이라는 부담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나옵니다. 실적이 바닥을 찍고 구조가 바뀌는 구간을 그냥 기업 적자로 묶어버리는 경우입니다. 삼현은 지금 알앤디와 신규 사업 투자 때문에 이 단기 실적은 부담이 있을 수 있는 그 구간이지만 이 수주 잔고에서 이미 상당한 수준까지 쌓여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매출이 없어서 적자인 게 아니라 앞으로 나올 매출을 준비하는 과정에서의 적자라는 거죠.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삼현은 그냥 위험한 종목으로 보일 수 있고, 이 차이를 이해하면 아, 이게 그래서 아직 안 움직였구나, 이 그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항상 가장 불편한 시점에서 움직입니다. 확신이 들기 시작하면 이미 늦고 불안한데 이상하게 자꾸 눈에 밟히는 구간, 그때가 가장 큰 변곡점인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삼현이 딱 그 위치에 있습니다. 주가를 보면 이미 강하게 움직였던 흔적이 있고 그 이후에 조정을 거치면서 에너지를 다시 모으는 형태입니다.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완전히 죽지 않고 꾸준히 관심이 유지가 되고 있다는 점도 그냥 지나치기 어려운 신호죠. 만약 정말 아무것도 없는 종목이었다면 이슈가 이렇게 이어지지도 않았고 관심도 이렇게 오래 유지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혹시 이미 아는 사람들은 다 들어간 거 아니야? 지금 들어가면 내가 마지막 아닐까? 이 질문 자체가 이미 이 종목이 관심 종목이 아니라 의심과 기대가 공존하는 종목이 됐다는 증거죠. 저는 이런 종목을 볼 때 항상 같은 기준으로 봅니다. 이게 단기 재료로 한번 튀고 끝날 종목인지 아니면 구조가 바뀌면서 평가 자체가 달라질 수 있는 종목인지. 삼현은 미국 수주 이슈가 현실이 되는 순간에 단순한 로봇 테마주가 아니라 글로벌 공급망에 들어간 기업으로 평가가 바뀔 가능성이 아주 높죠. 이게 바로 주가가 한 단계가 아니라 두세 단계 재평가되는 그 트리거가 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중요한 건 오늘 당장, 내일 당장 오르느냐가 아닙니다. 이 종목이 왜 여기까지 왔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조건이 갖춰졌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이 조건은 분명히 하나씩 채워지고 있습니다. 아직 시장이 확신을 하, 가지지 못했을 뿐이죠. 그래서 저는 지금 사면을 보면서 제발 올랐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아직 시장이 확신 못한 이 구간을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봐야 될 건 이 흐름이 얼마나 이어질지 아니면 여기서 다시 꺾일 것인지에 대한 그 기준입니다. 그 기준을 잡는 게 이 종목을 단순한 희망으로만 볼지 아니면 전략으로 볼지를 가르는 지점이 되겠죠. 이 기준에 대해서는 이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이 종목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지금 이 위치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흔들리는 이유부터 짚어야 됩니다. 화면을 보고 계신 분들 크게 세 분류로 나뉩니다. 먼저 이미 들고 계신 분들, 이분들 마음속에는 기대와 불안이 같이 공존합니다. 미국 수주 얘기까지 나오는데 이제 가는 거 아닌가, 그러다가도 왜 이렇게 안 움직이지, 이 생각이 계속 왔다 갔다 하죠. 이럴 때 제일 위험한 게 뭔지 아십니까? 확신은 없는데 오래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확신이 없으면은 조금만 흔들려도 괜히 손이 먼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들고 계신 분은 지금 이 종목을 희망으로만 들고 계시면 안 됩니다. 기준으로 들고 있어야 됩니다. 이 기준은 간단합니다. 삼현은 지금 미국 수주라는 트리거를 기다리고 있는 구간이죠. 이 트리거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조정이 오더라도 아 이건 흔들기구나라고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반대로 미국 수주 이슈가 흐려지거나 로봇, 모빌리티 쪽에서 삼현의 역할이 시장에서 지워지기 시작하면 그땐 미련 없이 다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버텨야 될 그 이유가 사라져버린 거죠. 즉 가격이 아니라 이야기의 흐름을 보셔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 기준입니다. 다음은 아직 안 들어가신 분들입니다. 지금 들어가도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죠. 이분들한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사면은 싸니까 사라. 그 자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미 폭등해서 늦은 자리도 아닙니다. 이건 움직이기 직전의 종목을 관찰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무작정 들어가는 것도 아예 관심을 꺼버리는 것도 둘 다 좋은 대응은 아닙니다. 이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당장 수익을 내야 된다는 생각을 내려놓고 이 시장이 어떤 신호를 주는지를 기다리는 겁니다. 거래량이 어떻게 붙는지, 조정이 나올 때 누가 받아주는지, 이슈가 나왔을 때 주가 반응이 이전과 달라지는지 이걸 보셔야 됩니다. 이걸 못 보면 들어가도 불안하고 안 들어가도 계속 신경이 쓰입니다. 그래서 기준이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들어가도 되냐 계속 마음이 급해지는 분들, 이분들 특징이 있습니다. 혹시 나만 놓치는 거 아니야? 이 생각 때문에 종목이 아니라 이 감정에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이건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주식은 급해질수록 가장 안 좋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사면은 오늘 안 사면 끝나는 종목이 아니죠. 진짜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때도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중요한 건 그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어 있느냐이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종목을 이렇게 정리하려고 합니다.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이 흐름이 살아있는지만 체크를 하고, 아직 안 들어가신 분들은 이 신호가 나오는지 관찰을 하고, 마음이 급해지신 분들은 왜 마음이 급해졌는지가 돌아보는 그 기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괜히 흔들리면서 실수할 확률이 크게 줄어들죠. 주식은 항상 구조로 움직입니다. 정보, 흐름, 수익. 이 순서가 바뀌는 일은 없습니다. 지금 삼현은 정보와 흐름이 겹쳐진 구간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직 수익이 눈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불안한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계속 지켜보는 이유도 바로 이 지점입니다. 대부분 불안해하는 구간에서 기준을 세울 수 있느냐가 결국에 결과를 가릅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중에서 아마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들어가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 정확한 기준이 어디까지냐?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영상 안에서 삼현의 모든 세부 기준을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왜냐면 시장은 영상 하나로 정리할 수 있을 만큼 단순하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삼현 같은 종목은 오늘 흐름이 중요하고 내일 수급이 중요하고 이슈가 나왔을 때 주가가 어떻게 반응하냐가 전부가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영상에서 큰 흐름과 구조만 설명드리고 실제 판단 기준은 매일 흐름 속에서 같이 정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통방을 운영하는 이유도 그 바로 그 때문인 거죠. 종목 하나를 찍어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본인의 기준을 세워서 이 시장을 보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매일 장 시작 전과 장 마감 이후에 그날에 나온 이슈들, 지금 시장이 어디에 힘을 주고 있는지, 중간중간 흐름이 어떻게 이동하고 있는지 하나씩 정리하면서 아, 지금 시장이 이렇구나, 이 시야를 멀쳐 넓히는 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께는 제가 십일 년 동안 이 시장에서 매매를 하면서 계속 써왔던 그 기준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언제 들어가고 언제 기다리고 언제 다시 판단해야 되는지 그 판단의 기준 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꼭 참여해야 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다만 지금처럼 시장의 흐름이 빠르게 바뀌는 구간에서는 혼자 판단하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런 기준으로 시장을 보면 되는구나, 이 시야가 필요하다 느끼시는 분들만 상단에 있는 번호를 통해 한 번쯤은 직접 확인해 보셔도 괜찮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강교수의 문자 팔 번 보내주세요. 실시간 매수 매도 타이밍, 시장 분석과 종목 분석, 시장 브리핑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돈 받지 않습니다. 가입비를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무료로 제공하는 이유는 제 영상을 보고 제 채널에 들어오신 시청자분들께서 스스로의 기준을 잡고 스스로의 기준을 세우면서 투자하는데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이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에 우리에게 큰 수익을 주었던 삼현, 원익홀딩스, 클로봇 로보티즈와 같은 로봇 섹터 내에서 어떤 식으로 내가 대응을 하고 전략을 세워야 될지 십칠 일 기준으로 그 전략책 함께 공유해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로봇 섹터의 정책 이슈와 타임라인 이벤트에 맞춰서 선별해보면서 준비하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과 또 매수 전략 함께 대응할 예정입니다. 또 십이월 그리고 이십육 년부터 미국에서도 로봇 섹터로 국책 사업이 이동을 하는 만큼의 지금의 흐름 반드시 잡고 넘어가셔야지 큰 수익 함께 잡아갈 수 있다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그 내용 소통방에서 파일로 만들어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오후 세 시 약속의 시간 종가 매매 추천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그날 흐름에서 의미 있는 종목들 같은 기준으로 정리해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단기 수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기준이 실제 매매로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드리기 위한 과정입니다. 주식은 누가 더 빨리 아느냐의 싸움이 아니라 누가 더 오래 자기 기준을 지키느냐의 싸움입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십삼 일 화요일날 추천드렸던 약속의 시간 종가 매매, 과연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화요일날 추천드렸던 현대무벡스, 우림피티에스, 에스피시스템스까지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현대무벡스 현재 십칠 퍼센트라는 급등 만들어냈습니다. 현대무벡스 구매하신 투자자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특히나 현대무벡스의 급등 이유가 로보틱스 사업부의 수주와 그 성과가 가시화되고 있기 때문에 급등하는 모습 나타냈고 오늘 십칠 퍼센트라는 추가 상승 이루어냈죠. 현대무벡스는 제가 십이월 십오일부터 구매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고 십오일 기준으로 육십구 퍼센트라는 수익 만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 우림 피티에스입니다. 자, 우림 피티에스 현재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했습니다. 현재 로봇 자동화 설비의 정밀 감속기 수요의 확대와 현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정밀 감속기 공급을 하고 현대차, 삼성과의 레퍼런스가 확보가 되는 시점에서부터 지속적으로 구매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화요일 기점으로 현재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하는 모습 나타냈죠. 구매하신 투자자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다음 에스피시스템스입니다. 자, 에스피시스템스 고가 이십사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 나타냈죠. 특히나 에스피시스템스는 로봇 테마의 상승 속에서 두산 로보틱스와의 협력 관계가 부각이 되고 삼성의 로봇 투자 확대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및 산업용 로봇 시장의 성장 때문에 이 부분은 잡고 넘어가야 된다 말씀드렸었습니다. 특히 에스피시스템스는 언제부터요? 시월 삼십날부터 들고 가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결과 육십 퍼센트라는 수익 만들 수 있었습니다. 구매하신 투자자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십삼 일 추천드린 현대무벡스 십칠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 우림 피티에스 삼십 퍼센트 상한가 달성했습니다. 에스피시스템스는 이십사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 나타냈죠. 수익 잡아가신 투자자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기준을 세웠고 그 기준에 맞는 타점과 타이밍을 잡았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들과의 차이는 실력 문제가 아닙니다. 이분은 선택을 했고 그에 따른 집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처럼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이 구간에서는 혼자 판단하기보다는 그 기준을 함께 잡아가는 환경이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이건 꼭 참여해야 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흐름을 항상 반복되지 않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 강교수의 문자 팔 번으로 연락 주셔서 직접 한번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흐름 함께 보고 함께 기준을 잡아야 할 시점입니다. 주식은 누가 더 빨리 아느냐의 싸움이 아니라 누가 더 오래 자기의 기준을 지키느냐의 싸움입니다. 정보를 알아야 흐름이 보이고 흐름을 알아야 수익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 기준이 필요로 하신 분들만 본인의 판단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강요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영상 마무리하면서 오늘 이야기 핵심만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삼현은 지금 이미 다 알려진 종목이 아니라 시장이 아직 확신을 하-, 갖지 못한 그 구간에 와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불안한 게 정상이고 그래서 동시에 기회가 생깁니다. 중요한 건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이 흐름을 바라보는 이 기준입니다. 제가 십일 년 동안 시장을 보면서 확실하게 느낀 건 하나 있습니다. 정보를 알아야 흐름이 보이고 흐름을 알아야 이 수익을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제발 오르면 좋겠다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아, 이건 이런 구조구나, 이건 이렇게 한 단계 정리가 되는 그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혼자 고민하기보다 그 기준을 점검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급등주로 여러분들께 찾아오는 그 강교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